5.18 광주 민중항쟁 40주년을 맞아서 인사드립니다. 경기도지사 이재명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광주에 큰 빚을 졌습니다. 40년 전 우리 광주 시민들께서는 총칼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민주주의를 위해서 분연히 떨쳐 일어났습니다. 광주 시민들의 항쟁은 이후에 87년 6월 항쟁으로, 그리고 최근에 촛불혁명으로 이어졌습니다. 계엄군을 몰아낸 광주는 그야말로 대동세상이었습니다. 단 한 건의 범죄도 없었고 너나 할 것 없이 주먹밥을 나누었습니다. 나이와 성별, 직업의 차이를 떠나서 모두가 한마음으로 어우러졌습니다. 40년 전에 우리 광주 시민들께서 보여주신 그 모습이야말로 바로 우리가 만들어 가야 할 미래라고 확신합니다. 차별과 불평등을 없애고 함께 사는 세상, 공정한 세상을 만드는 것이 광주의 5월 정신을 진정으로 계승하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행사 개최가 어려운 와중에도 5월 정신을 널리 알리고 계신 5.18 민중항쟁 기념행사위원회의 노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도 우리 1370만 경기도민들과 함께 5월 정신을 되새기고 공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